우리 방산 기업들은 그동안 국산무기 수출을 위해 중동 지역을 집중 공략해왔는데요. 천궁2와 천무, 수리온 등의 우리 무기들이 중동에서 K방산의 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지난 2013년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11억 달러, 우리 돈 1조 5천억 원 규모로 공격기 T-50 24대를 이라크에 수출했습니다. 중동 진출이 본격화한 것으로 당시 K방산 수출 사상 최대 규모였습니다. 이어 미사일 방공 시스템 천궁2와 기동 헬기 수리온 등이 중동을 공략하는 주역으로 떠올랐습니다. 지난해 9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LIG넥스원은 이라크 정부와 3조 7천억 원 규모의 천궁2 수출 계약을 맺었습니다.
천궁2의 우수한 품질과 경쟁력과 또 이라크에서 또 큰 그 대공방어를 위해서 정말 긴급하고 이제 획득이 꼭 필요한 상황에서 한국 시스템을 선정했다라는 것은 한국 방산의 우수성과 정말 그 경쟁력을 나타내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2년 아랍에미리트와 2023년 사우디아라비아에 각각 4조 원대 수출을 성공시킨 데 이어 중동 국가의 조 단위 계약이 또 성사된 겁니다. 한국판 패트리엇으로 불리는 천궁2는 적 항공기나 미사일 같은 공중 목표물을 탐지하고 미사일을 발사해 격추하는 지대공 무기입니다. 최대 요격 고도가 15km로 미국 패트리엇의 20km보다 낮지만 미사일 한 발 가격이 3분의 1 수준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다연장 로켓 천무도 중동 국가에 수출해 운용하고 있습니다. 천무는 북한 장사정포에 대응하는 핵심 무기로 80km 사거리로 239mm 미사일 12발을 동시에 쏠 수 있습니다. 카이는 지난해 12월 이라크에 1,300억 원대 규모의 수리온을 수출했습니다. 카이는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보라매도 올해 안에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는 것을 목표로 중동 국가와 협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KFN 뉴스 박인배입니다.